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버벌윤님이 보내주신 선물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선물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번에도 이렇게 푸짐하게 보내주셔서 정말 잘 쓸 것 같고요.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 있다면 지금 두 배로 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구매 가능하시고요. 네이버에서 햇님이당 문구점으로 검색하고 들어오셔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네이버에서 검색하실 때는 그 햇님이당 문구점으로 검색을 하시면 햇님이당으로 해서 보일 거예요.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 거 알고 계시죠? <laughs> 그래서 한번 예쁜 보여드릴게요. 어, 뭐 이렇게 엄청 엄청 푸짐하게 막 해주셨는데요. 요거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장도 엄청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, 어머 이게 뭐지? 우와! 아, 어떡해. 요즘 여러분 난리도 아닌 거 알고 계시죠? <laughs> 이렇게 손소독제를 두 개나 보내주셨어요. 이거 들고 다니면서 쓰라고 보내주신 것 같은데 정말 소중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귀한 걸 보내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으로는 먹거리가 잔뜩 들어있었어요. 제가 마이구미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마이구미를 보내주셨고요. 이거 너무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고, 다음으로는 페레로 로쉐. <laughs> 이것도 너무 맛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이거는 진짜 말해 뭐해라는 <laughs> 그런 초콜릿인데 이것도 너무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너무 감사해요. 이것도 심심할 때 하나씩 먹으면 좋은 그런 새콤달콤이고요. 이것도 너무 감사드리고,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? <laughs> 대박. 이건 그냥 보기만 해도 보이는데 이것도 손소독제인 것 같아요. 정말 요즘 여러분 소독에 철저히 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? 이렇게 또 큰 걸로 보내주셨어요. 이것도 손소독제고 이것도 손소독제인데 이거는 집이나 뭐 이런 데 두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<laughs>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근데. <laughs> 이렇게 예쁜, 어, 통에 담겨있는 아이까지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사실 요거 플립북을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하셨거든요. 정성 한가득 담긴 요 아이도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슉슉. 어? 아, 이게 제일 처음에 봤었어야 되는 건가? 이게 전공적 쪽지가 있는데 큐 앤 에이 보니까 스물아홉 살이라고 하시던데, 어머, <laughs> 버벌류님도 스물아홉 살이었나봐요. 저랑 나이가 같으셨네요. 어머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나이를 알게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우선 요거부터 보도록 할게요. 전공이라고 합니다. 같이 보도록 하시죠. <laughs> 어, 전공이들 너무 길게 써주셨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어, 설정 꼭 이렇게 되어 있고 유튜버 햇님이당님 되어 있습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쪽지 공개해주셔도 좋다고 적혀있고요. 플립북 두 개인데 하나는 다른 분 물품으로 만들었고 하나는 저희 wrapping지로 만들었다고 해요. 요런 거 너무너무 감사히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는 우선 제 물품으로 만들어진 아이 같고요. 요거는 다른 분 물품으로 이렇게 만든 아이 같아요. 우선 요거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저의 벚꽃소녀랑 저의 그 스트로베리 곰냥이 wrapping지로 이렇게 커플을 만들어 주셨어요. 표지를. 요것도 아직 판매하고 있는 건데 레인보우 떡메이고 이거는 복숭아 냠냠 떡메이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예쁘게, 우와, 이거 완전 신박하다. <laughs> 우와 우와. <clears throat> 이런 느낌은 처음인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어? 아, 어떻게 듣는 거지? 아, 이렇게 듣는 거구나. 어, 다 자를 뻔했어. 아, 귀여워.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도 있었고요. 오, 여기는 다 도무송들이 들어있나 봐요. 여기도 이렇게 있고, 이렇게, 어? 떡메라고 적혀있는데 여기 도무송들이 들어있어요. <laughs> 아, 떡메랑 같이 있다. 오, 이렇게 떡메 무지와 도무송들이 같이 들어있었습니다. 이거 너무 소중히 잘 보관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생긴 건데요. 이것도 이렇게 커플을 만들어 주셨어요. 표지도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? 와, 이거는 좀 빈티지 느낌? 근데 한번 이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도 이렇게 뭐 메모지들이 들어있고요. 안에는 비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면은 여기도 뭔가 잔뜩 들어있는데? 어머, 아이고 아이고, 영상 흔들린 점 죄송해요. <laughs> 이거 꺼내다가 음, 어쨌든 여기도 이렇게 귀여운 메모지들이 들어있었고 이렇게 왠지 또 마구마구 흔들릴 것 같아서 이렇게 다 빼주고 왔는데요. 요 물품도 그렇고 요 플립북도 그렇고 모두 소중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푸짐푸짐한 우리 버벌윤님 선물이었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그럼 모두 안녕!